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일토스 제인입니다. 오 일 만에 끝내는 토스 레벨 칠, 팔 실전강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일 강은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오티에서는 이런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토익스피킹은 이런 시험이다 설명해드리고 이 인강의 구성, 그리고 학습 전략, 그리고 기출자료 첨삭 어떻게 받으시는지 방법 말씀해드리고 마지막으로 고득점 달성을 위해서 필요한 두 가지 필수 조건 전달해 드릴게요. 토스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총 여섯 개의 파트, 열한 개의 문항. 아, 문항수가 적구나. 그리고 시험은 십삼 분에서 십오 분이면 끝납니다. 빨리 끝나네요. 시험 빈도, 명절이 끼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매주 거의 토요일과 일요일 둘 다 시험이 있고요. 평일날은 무작위로 있기 때문에 미리 확인하고 신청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매일매일 열리는 시험장이 달라요. 시간대도 그리고 하루에 시험이 몇 개 있는지도 다르기 때문에 미리 확인을 하고 신청하시고 언제가 더 쉬운가, 요일별로, 시간대로 누가 더 언제가 쉽다 이런 얘기하면 비웃어 주시면 됩니다. 요일이나 시간대로 난이도 예상 불가합니다. 네. 그러니 그런 정보를 구하기 위해서 단 일 초도 쓰지 마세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부터 우리 필기도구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시험장에서 나눠주는 용지, 필기도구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준비 시간, 답변 시간을 계속해서 활용할 수 있는데 파트별로 얘를 잘 활용할 수 있는 파트가 있고 또 괜히 사용했다가 정신 없어지는 파트가 있기 때문에 파트 특성을 잘 이해를 하시고 잘 활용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파트별 문제 유형 말씀드릴게요. 파트 일에서는 지문을 읽으실 거예요. 파트 이에서는 사진을 묘사하실 거예요. 파트 삼과 사에서는 질문에 답변을 하실 거예요. 파트 오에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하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파트 식스에서는 질문에 대한 나의 의견을 말씀하실 거예요. 파트 파이브와 식스는 고득점 파트이고 전체 점수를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공부할 때 집중을 해야 하겠습니다. 결과는 레벨과 점수로 나오는데요. 레벨 칠 이상을 달성하기 위해서 파트 파이브와 육, 오 점 만점이죠. 둘 다 사 점 이상 받아주셔야만 백육십 점 이상이 뜨고요. 그리고 레벨 팔을 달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파트 오, 육 둘 다 오 점 만점에 오 점, 둘 다 만점을 받으셔야만 레벨 팔이 가능합니다.
인강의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일 강은 오티고 이 강부터 오 강까지 이론을 빠르게 끝낼 거예요. 그리고 육 강부터 십오 강까지 모의고사 총 십 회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걸 다 보고 가시는 분들도 물론 많이 계시지만 한 중간쯤 보다가 시험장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학습 플랜 잘 짜시고 완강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각 강좌별로 어떻게 학습을 하셔야 효율적일 거냐. 토스 학습 경험 여부에 따라서 다르게 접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어떤 파트가 어렵고 파트의 특성 등등을 잘 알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론을 핵심 위주로 빠르게 재정리를 하시고 모의고사로 넘어가시면 돼요. 반면 영어 말하기를 굉장히 잘하시더라도 토스 공부 자체가 처음이라면 이론을 꼼꼼히 반드시 봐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두런두런 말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파트별 특성이 있어요. 득감점 포인트 등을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처음 하신다면 이론을 꼼꼼히 봐주세요. 그리고 모의고사 십 회분은 어떻게 공부해야 할 것이냐. 일단 모의고사 강좌에서는 제가 파트별 문제 풀이 해드리고 득감점 포인트 말씀드릴 거고요. 다 끝나면 모의고사를 한번 더 풀어보시라고 권장해 드릴 거예요. 시작하실 때 바로 인강을 딱 틀어서 모의고사 풀이를 보시는 게 아니라 강좌 옆에 동영상을 다운받아서 실제 시험처럼 한번 쭉 응시를 하시고, 그 봐봐야 한 십오 분밖에 안 걸리는 거잖아요. 그쵸? 일단 시험처럼 보고 그 다음에 인강 들으면서 핵심 포인트 정리하시고 어려웠던 파트를 연습하신 후에 다음 강으로 넘어가시는 게 아니라 모의고사를 재응시해 주시면 지겹죠. 네, 지겹고 힘들긴 해요. 근데 뭐가? 점수가, 점수가 올라갑니다. 반복 연습은 생명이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 그대로 모의고사 십 회를 다 푸신다면 반드시 점수가 상승할 거예요. 꼭 이렇게 해주세요. 일 차별 학습 플랜 말씀드릴게요. 오 일 토스이기 때문에 오 일 안에 끝내고 싶지만 다른 학업 또는 업무를 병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여 오 일 완성 플랜 그리고 이 주 완성 플랜 이렇게 두 가지 제안해 드릴게요. 오 일 안에 끝내실 분들은 이틀 동안 이론 끝내시고 삼 일 동안 모의고사 열 개를 세 개, 세 개, 네 개 나눠서 연습해 주시고요. 이 주 동안 공부할 계획 갖고 계신 분들은 사 일 동안 이론 끝내주시고 육 일 동안 모의고사를 나눠서 연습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출자료.
일 년치 이거 현장 강의 들으시는 분들께 동일하게 나눠드리는 자료이기 때문에 잘 어, 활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첨삭도 인강이라고 해서 첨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현장 강의 들으시는 분들과 동일한 방법으로 동일한 양의 첨삭을 제공해 드려요. 다만 직접 어, 교실에 와서 녹음을 해서 올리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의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 기출자료와 첨삭을 받으시는 방법은 오티강 옆에 학습자료 다운받으시면 피디에프 파일에 가이드가 자세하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잘 읽어주시고 두, 두 가지 잘 활용해서 목표 달성하시는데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득점 달성을 위한 두 가지, 여러분 뻔한 얘기라고 끄지 마시고 꼭 들어주세요. 몇 초밖에 안 걸릴 거예요. 토스를 우선순위에 두지 않으시면 토스는 빨리 끝날 수 없습니다. 선택 집중해서 하루 투자 시간이 많을 때 단기 완성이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토스에 두세요. 그리고 그냥 연습한다고 점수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네. 반복 연습이란 이런 거죠, 여러분. 파트 육 어려운 문제 한번 풀었어요. 어우, 어렵네. 쭉 보고 넘어가시면 한 번 연습하신 거죠. 같은 문제를 두 번, 세 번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당연히 반복 연습한 후에는 답변 속도, 구체성, 완성도 등등이 높아지겠죠. 그때 뭐가 올라갈까요? 점수가 올라가죠. 반복 연습하기 싫어요. 지겹거든요. 그치만 얘만이 점수를 올려줄 거예요. 절대 잊지 마세요. 네, 여러분 이제 우리 토스 공부 시작했습니다. 완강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반복 연습 꼭 기억하시면서 첫날 시작하는 이 마음 잊지 마세요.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